네, 바람의 머신러닝 102번째 강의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softmax 그 수학적인 그 내용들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좀 내용들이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아요. 지난 시간에 맨 마지막에 봤던 그 모습 그대로 여기 뒀습니다. 자, 요 내용들 여러분 다시 한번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최종적인 결과값이 마이너스 t1s 이거 나온다는 거, 나머지 부분은 좀 지울게요. 이제부터는 여기다가 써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서 마이너스 t1s가 역전파로 이렇게 올라가는 내용이 되고요. 마이너스 t2s, 마이너스 t3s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계산했던 내용들은 혹시 필요하면 나중에 다시 또 계산을 하도록 하죠. 좀 지워가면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지금 모여지는 게 마이너스 t1s, 마이너스 t2s, 마이너스 t3s가 이쪽으로 지금 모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모여지게 된 거고요. 이렇게 모여진다는 얘기는 얘네들은 이제 우리가 순전파 때는 여기 더하기 부호로 해서 여러 개의 값이 모여서 더해져서 이렇게 쭉 만들어서 가서 여기선 또 어떤 연산을 한 다음에 그 값이 쭉 같은 값이 여러 군데로 이제 나눠져서, 나눠진다는 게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같은 값이 여러 곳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죠. 자, 역전파 때 이렇게 여러 곳을 통해서 들어온 값이 한 곳으로 모이게 될 때는 이 값들을 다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t1s, 마이너스 t2s, 마이너스 t3s 이 세 개의 값을 더해서 이쪽으로 이제 모여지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요 첫 부분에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그러면 마이너스 t1s 가로 묶고요. t2s 더하기 t3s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t1s, t2s, t3s 이 세 개 들어오는 세 개의 값이 다 더해져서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역수는 뭐죠? X라는 입력이 있고 어떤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를 통해서 나오는 게 y예요. 그러면 이 y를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로 쓰면은 x분의 1이 되죠. 자, x라는 입력이 있고 결과는 y예요. 자, 그런데 이 결과는 뭐냐 그러면 역수를 취해주는 거예요. 함수는 역수를 취해주는 것. 들어간 것 분의 1이 이 함수가 하는 일이고 그 함수를 통해서 나온 결과값이 y가 된다는 얘기죠. 그럴 때 우리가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주로 썼던 거 y는 x분의 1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그러면 x분의 1을 미분해주면 어떻게 되죠? 자, 잘 알고 있는 y 다시 이렇게 써볼게요. y 다시는 x분의 1은 x의 마이너스 1승인 거고 이거를 미분을 해주라는 얘기죠. X의 마이너스 1승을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1 앞으로 올 거고 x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또 빼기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이라는 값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 최종적으로 지금 나오게 된다는 얘기예요. Y 다시는 마이너스 x 제곱분의 1이 된다. 이거죠. 이거를 조금 더 좋게 좀 멋있게 써주는 게 round y, partial y라고도 해요. partial y, partial x. Y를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x 제곱분의 1이다. 이렇게도 씁니다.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이제 정확한 표현이기는 해요. 그래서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x분의 1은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지금 만들어집니다. 즉 이걸 우리가 왜 했냐 그러면 이제 여기 이 값들이 모였잖아요. 이 값들이 모였고 이 함수에 대한 우리가 미분값을 찾아봤더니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에요. 여기 들어오는 값은 s예요. 그러면 x 대신에 s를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S 마이너스 s제곱분의 1이라는 값이 여기 들어가게 될 거예요. 마이너스 s제곱분의 1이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요. 아, 여기는 파란색이 아니라 검정색으로 써주겠습니다. s라는 값은 순전파에서 나온 값이니까. 자, 마이너스 s제곱분의 1. 미분에 대한 값이 이제 마이너스 s제곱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값은 여기 t1s, t2s, t3s 다 더해서 음수 해준 게 여기 지금 들어온 거죠. 즉 마이너스 s분의 1 곱하기 t1s, t2s, t3s 저게 지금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s제곱분의 1 분의 마이너스 가로 열고 t1s, t2s, t3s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위아래 똑같이 s가 있죠. S를 하나씩 없애주면 아래쪽에서는 s 하나 남고 위쪽은 S, S, S 없어지고 T1, T2, T3 세 개만 남겠네요. 자, 그렇게 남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도 마이너스 s제곱분의 1. 자, 마이너스 s제곱분의 1이죠. 마이너스 s제곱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t1 이렇게 됐으니까 부호도 둘 다 위아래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만들어질 거고요. 플러스로 만들어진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s 하나가 없어지고 위쪽에서도 s가 하나씩 다 없어지겠죠. 그래서 s분의 t1 플러스 t2 플러스 t3 이게 최종적으로 나오는 값이 될 겁니다. S분의 t1, t2, t3를 다 더해준 거가 이 역전파를 통해서 이쪽으로 이제 쭉 만들어지는 값이 될 겁니다. 자, 더하기가 있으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들어오는 값은 앞쪽으로 넘어갈 때 예, 똑같이 그렇게 넘어간다 그랬었죠. 자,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를 좀 빼먹었네요. 빼먹었다기보단 여기 T1, T2, T3 이 세 개를 더해주면 어떻게 되죠? T1, T2, T3. T1, T2, T3가 여기 T1이 이 부분에 대한 답이라 그랬죠. 확률값에 대한 답. T2가 두 번째 거에 대한 것, T3가 세 번째 것에 대한 확률의 답이었습니다. 정답. 즉 첫 번째 것이 답일 확률 0, 두 번째 것이 답일 확률 0, 세 번째 것이 답일 확률 1, 이런 식으로 해서 0, 0, 1 뭐 이런 식이 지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건 항상 다를 수 있지만 어쨌거나 하나는 1이고 나머지는 다 0인 게 이 t라는 최종적인 결과로, 결과가 아니라 최종적인 결과에 대한 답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즉 t1부터 끝까지 t1, t2, t3 다 더해주게 되면 이 결과값은 1이라는 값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즉 s분의 t1, t2, t3 세 개를 더해준 건 s분의 1이라는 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s분의 1이라는 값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지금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볼까요? 이 부분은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보게 되면은 뒤쪽으로부터 쭉 들어오는 게 있었죠. 마이너스 y1분의 t1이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순전파로 해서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값이 이제 뭐였죠? 네, 순전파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값은 여기 s가 이쪽으로 가고 저 s가 역함수가 돼서 이 부분에 순전파로는 s분의 1이 됐습니다. s분의 1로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렇게 진행이 됐던 거죠. 자, 역전파 시에 마이너스 t1, y, 마이너스 y1분의 t1 곱하기 s분의 1이 이쪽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즉 마이너스 y1분의 t1의 s, 아, s가 아니라 s분의 1이죠. S분의 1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여기서 우리가 y1은 s분의 exp의 a1이었죠. 자, 이걸 가지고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렇게 보죠. S를 이쪽으로 곱해주면 y1 곱하기 s는 exp의 a1이 되죠. Y1 곱하기 s는 y1 곱하기 s는 y1 곱하기 s는 exp의 a1 분의 t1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고 이렇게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자, 여기는 exp의 a1분의 마이너스 t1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아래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exp a2분의 t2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마이너스 exp a3분의 t3 이렇게 지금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제 이 다음 번으로 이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 다음 번으로 넘어가면 얘가 올 거고 올 거고 이렇게 쭉 진행이 되겠네요. 거꾸로 진행되는 거 한번 쭉 보면은, 자, s분의 1은 여기 더하기를 통해서 갈 때는 다 똑같이 s분의 1, 여기도 s분의 1, 여기도 s분의 1 이렇게 쭉 진행이 되죠. 자, s분의 1 들어오고 여기 마이너스 exp a1분의 t1 이 두 가지가 먼저 더해진 다음에 exp라는 저 함수를 통해서 앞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먼저 두 개가 더해져야 되니까 s1분의 1 더하기 s1분의 1, 아, s1이 아니라 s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exp의 a1분의 t1 이게 되겠죠. 자, 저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s분의 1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부호니까요. Exp의 a1분의 t1. 자, 이게 지금 여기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게 되는 값이고요. 저 값을 조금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저 값을 정리를 해보면 지금은 그냥 정리할 필요는 없겠네요. 이렇게 두고요. 자, 그 다음에 exp에 대한 거 저것만 한번 또 해보죠. 자, 여기 x가 들어오고 출력값으로 y가 나가고 여기는 exp라 그러면 y는 e의 x승 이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때 y를 미분해주면 e의 x가 똑같이 나오죠. 이 모양은, 자, e의 x라는 이 함수의 모양은 미분을 해도 똑같은 모양을 가지게 되는 조금 재미있는 특수한 함수의 어떤 모양이 됩니다. 즉 들어오는 값이 그대로 나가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값은 뭐가 되냐 그러면 똑같이 exp의 a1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x가 들어왔을 때 ex였으니까 지금 들어오는 건 a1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exp의 A1이 된다는 얘기고요. 곱하기 뒤로부터 쭉 들어온 거 이거죠. S1분의 S분의 1 마이너스 EXP의 A1분의 T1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계속 복잡해지고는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다 다시 한번 좀 보기 좋게 써볼게요. S분의 1 빼기 EXP의 A1분의 T1 곱하기 EXP의 A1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됐으니까 얘를 우리가 다시 한번 풀어주면은요. S분의 EXP의 A1 될 거고요. S분의 EXP의 A1이 될 거고 빼기 EXP A1, EXP A1 없어지죠? T1 이거 하나만 남겠네요. 그렇죠. T1 이거 하나만 남습니다. S분의 EXP의 A1이 뭐였죠? S분의 EXP의 A1이 우리가 이 앞에서 우리가 요 값이 S분의 EXP의 A1이란 저 값이 여기 있죠. 여기 있네요. S분의 1 위에서 쭉 내려온 게 S분의 1이고 EXP A1 두 개를 곱해서 Y1이 됐죠. S분의 1 곱하기 EXP의 A1 이게 Y가 됩니다. 즉 Y 마이너스 Y1 마이너스 T1이 된다는 얘기예요. 즉 여기는 이렇게 복잡하게 쓸 필요가 없고 이걸 쭉 다 계산을 해봤더니 실제로 나오는 값은 y1 마이너스 t1이라는 값이 나오더라. 이게 되는 거죠. 여기 두 번째 건 y2 마이너스 t2가 될 거고요. 세 번째 건 y3 마이너스 t3 이렇게 될 겁니다. 아래쪽에 계산했던 건 다시 지워 놓을게요. 이게 지금 뭐냐 그러면 지금 뭐 이것저것에 대해서 많이 복잡해지긴 했는데 최종적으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이 값이란 얘기예요. 순전파 때는 순전파 때 A1, A2, A3가 쭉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실제로 이런 쭉 여러 가지 과정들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나온 값들이 있었어요. 나온 값들이 있었고 이 뒤로 쭉 어떤 값들이 있는데 그 값들에 대한 해답, 정답을 찾아봤더니 T1, T2, T3였다. 이거죠.
T1, T2, T3 뭐 001일 수도 있고 100일 수도 있고 010일 수도 있고, 이 값은 우리가 계산해서 나오는 값이냐 아니라 이미 이 그림을 가지고 정답을 우리가 적어놓은 해답지를 보고 읽어온 값이란 얘기예요. 자, T1, T2, T3는 해답지를 보고 읽어온 값이고 그 다음에 Y1, Y2, Y3는 앞에서부터 뒤로 쭉 포워드 그 계산을 해 나갈 때, 정방향으로 계산을 해 나갈 때 여기서 찾아낸 y1, y2, y3 값이 되는 거죠. 자, y1, y2, y3는 앞에서부터 쭉 계산해 나가면서 우리가 발견해내는 값이고, 그리고 t1, t2, t3는 이미 답안지로부터 읽어드리는 값이기 때문에 여기 y1-t1, y2-t2, y3-t3는 우리가 조금 전에 exp 어쩌고 막 이것저것 많이 복잡하게 하기는 했지만 실제로 이거를 계산을 하는 과정을 여기까지 도출해내는 건 어려웠지만 실제로 계산하는 건 아주 간단해졌다는 얘기예요. y1, y2, y3에서 t1, t2, t3를 각각 빼주기만 하면은 역전파의 그 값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죠. 실제로 그래서 이 과정까지 알아내는 게 조금 어렵지 이 과정을 알아낸 다음에 이거를 적용해서 쓰는 거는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쓰는 경우들이 대부분일 거고요. 저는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조금 머리가 아프더라도 이런 부분들을 한번 더 꼭 알아두고 넘어가셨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고등학생이라 그래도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이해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차근차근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제 강의 들어보시면서 손으로 직접 풀어보시면은 그럼 좋을 것 같아요. 혹시 하면서 잘 이해가 안 되거나 제 설명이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은 알려주시면 다음번에 좀 더 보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